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 129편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새해 첫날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2021년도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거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새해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길에 등불이 되어 예상할 수 없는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시 129편은 그 구조가 단순합니다. 초반부에는 과거에 대한 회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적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새해 첫날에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며 회상하고 올 한 해를 소망하는 것과 비슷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과거에 대한 회상이 1절부터 4절까지 나옵니다. 먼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시편 기자를 포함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해하려는 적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1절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죠. 이스라엘아, 이렇게 고백하여라. 내가 어릴 때부터 나의 원수들이 여러 번 나를 잔인하게 박해했다. 비록 내가 어릴 때부터 내 원수들이 여러 번 나를 잔인하게 박해하였으나 그 원수들은 나를 이겨내지를 못했다. 밭을 가는 사람이 밭을 갈아엎듯 그들이 나의 등을 갈아서 거기에다가 고랑을 길게 냈으나 의로우신 주께서 악인의 사슬을 끊으시고 나를 풀어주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고백입니까? 나를 해하려는 세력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과거에 나를 보호해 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마치 작년에 코로나19라는 전염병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 것과 같은 고백입니다. 이제 오늘 시편의 후반부는 이런 과거의 회상에 근거해서 미래의 소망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은, 여기서 말하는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죠. 그러므로 시온을 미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 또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는 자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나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고 만다. 지붕 위에 풀같이 되어 자라기도 전에 말라버리고 만다. 베는 사람의 품에도 차지 않고 묶는 사람의 품에도 차지 않아 지나가는 사람 가운데 어느 누구도 주께서 너희에게 복을 베푸시기를 빈다 하지 아니하며 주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후반부는 무엇을 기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미워하는 자들의 운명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역사가 이것을 증명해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공동체를 탄압했던 애굽이나 블레셋, 앗수르, 바벨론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의 기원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그리스도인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하나님 안에서 거하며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예전처럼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새해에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